자, 이제 우리가 이제 복소수에 대해서 개념을 배웠지.
네.
네.
그 다음에 이 성질이 중요합니다. 성질이 쉽게 말하면 공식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잘 적용해야 됩니다. 자, 사실 실수는 뭐야? 첫 번째 실수.
Mistake.
어, 성질에서 실수는 뭐야? 실수.
실수.
무리수가 아니에요.
실수하면 제일 중요한 성질이 뭐입니까?
네. 다 죄송해요.
곱하면 영 이상?
제곱하면 이상.
아.
이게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딴 거 얘기할 뻔했네.
이제는 더 중요합니다. 어? 중학교는 다 실수밖에 몰랐잖아. 근데 이제는 실수가 아닌 수를 배웠기 때문에 실수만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 말이야.
영 이상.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많이 풉니다. 앞으로. 실수를 제곱하면 영 이상이야.
네.
물론 자, 이 수학적으로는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이거, 이게 중요합니다. 다른 의미는 또 어떻게 했냐면은 실수는 실수만이 수직선에 나타낼 수가 있어. 아까 여기 복소 평면에서 여기 실수축, 여기 허수축이 있다 그랬지. 맞아, 맞아.
네.
좀
그러면은 자, 대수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 실수만 대수 비교를 가능합니다.
실수끼리만요?
실수만, 요 수직선 위에 있는 실수만 대수 비교할 수 있습니다. 허수는 막 여기 있어 없어?
없어요.
허수는 위치가 있지만 대수 비교를 못합니다. 어디에 있는 놈만? 이 실수 있는 놈만 대수 비교.
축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오른쪽에 있는 놈이 뭐야? 왼쪽에 있는 놈보다 우리는 크다라고 해요, 안 해요?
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허수는 대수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실수를 저지르면 안 된단 말이야. 일하고 이 비교하면 뭐야?
이요.
양면이 똑같은 거 돼, 돼, 안 돼?
돼요.
돼요.
아,
어.
즉, 일 플러스 i하고 이 플러스 i 비교하면은 얘가 크다라고
이 플러스 i가 더 커요.
저래 된다고요?
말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아, 깜짝아.
왜요?
얘는 지금 뭡니까? 허수지.
없, 없는 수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부등식은 어디에서만 비교하는 거야?
실수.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부등식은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다른 뜻은 똑같은 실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라는 뜻이야.
네.
네.
그럼 허수를 더했기 때문에 이게 맞다 틀리다.
틀리다.
근데 초보 강사들은 이게 또 맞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응?
<laughs> 미칩니다.
딱히 차이점을 모르겠는데.
무슨 차이점을 모르겠단 말이야.
i가 루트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니까 저거랑 저거랑 똑같은 거잖아.
양변이 똑같이 i를 더했다고 해서 이게 큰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비교해도 된다고요.
얘는 뭐야? 허수를 더하면 된다 안 된다?
바본가?
부등식에서는.
아, 아예 안 된다는 거예요, 더하는 게?
안, 안 되지. 부등호가 안 된다고 성립이.
그렇군요. 아, 목소리 왜 이래?
알겠나? 그죠?
예.
근데 이제 어, 이 실수는 뭐야? 대수 비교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
네.
근데 그거는 뭐 그렇게 뭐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수학 문제 풀 때 많이 나오고 그런 건 아니잖아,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허수에서 그러면 선생님 실수를 제곱하면 영 이상 되면 허수를 제곱하면 뭐, 어떻게 될까?
허수를 제곱하면 실수가 돼요.
네, 허수를 제곱하면.
루트가 안 되지 않을까요?
아니, 실수를 제곱하면 영 이상이니까 허수를 제곱하면
영 이하겠지.
영보다 크겠죠.
영 이하?
영.
영보다 무조건 크나? 영, 칠.
영보다 작다가 되는 것처럼 보이죠?
크다. 네.
작아요?
왜요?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어요.
뭐야?
그럼
아까 i를, i를 제곱하면 뭐 돼?
그럼, 그럼 아닌 거 아니야?
i를 제곱하면 뭐 되나?
i요.
일 마이너스 일.
일이요. 마이너스 일.
죄송해요.
얘를 제곱하면 음수 됐어, 안 됐어?
<laughs> 진짜 대가리 돌
그런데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은, 자, 이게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예.
모르는데 문자처럼 계산하면 돼. i를 쓰는 이유가 뭐겠어? 문자처럼 계산하라고. 그러면 전개하면 뭐야? 일 제곱 플러스 얼마?
이 아이.
이에이비, 이아이 더하기 얼마?
I 제곱.
얘 마이너스 일이지. 얘 플러스 일이지.
네.
없어서 안 없어서.
샥샥.
그래서 뭐가 되나?
이 아이.
얘는 허수지.
음수. 아, 예.
허수는 양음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왜? 대수비교 자체를 못한단 말이야. 대수비교를 못하니까 영보다 크다 작다가 없지.
네.
영보다 크다, 커야 양수고 작아야 음수인데 허수는 아예 그 자체가 없어.
음수.
그럼 그냥 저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 경우는 뭐야? 제곱하면은 뭐야? 부호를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허수는 제곱하면 뭐야? 음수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것처럼 알 수 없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야.
양수.
그럼 어떤 경우에? 바로 이 두 번째 순허수 중요합니다.
순허수.
순허수를 제곱했다가 반드시 뭐가 된다? 이게 중요합니다. 딱 체크해 놓으시면.
아, 체크. 어딨노?
순허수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어딨지? 없는데?
저기 있잖아. 칠십육 쪽에 그
아, 뒤에.
칠십육 쪽에.
얘 바로 위에 삼 번 실수를 제곱하면 영에서 순허수 제곱하면 뭐라 그랬어? 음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아, 돼 있어요.
예.
요거 딱 체크해 놓으세요.
했어요.
아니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복소수가 있습니다. 꼭 알아야 돼.
네.
이 복소수를 제곱했더니 음수가 되었습니다. 이 말 나오면 무슨 말이야?
순허수예요.
알겠냐?
네. 어, 뭐라고?
알겠어?
선생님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써놓으란 말이야. Z제곱이 음수다. 이면 이렇게 되면 뭐야? 아, Z는 뭐다?
어, 순허수다.
순허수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게 시험 엄청 나옵니다. 어떤 복소수를 제곱했더니 음수가 되었다. 아, 이 복소수는 뭐야?
Z.
순허수다. 자, 순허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그 앞에가 영이어야 돼요.
그렇게만 말하면 안 되지. 실수부는, 실수부는 빵인데 허수부는 영이 아닙니다.
실수 부분이 영이어야 돼요.
라는 걸 빼먹으면 또 안 된다 이 말이야.
예.
알겠어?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아주 잘 나옵니다, 시험에. 자, 됐나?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기본적인 거, 복소수의 기본 체계하고 간단한 기본 공식에 대해서 배웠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봐라, 삼 번.
삼 번.
오른쪽에 뭐라고 돼 있어?
복소수가 서로 같은 조건. 같은
복소수가 같을 조건. 이걸 예전에는 뭐라고 배웠냐면은 복소수 상등 이렇게 배웠어요.
같은 등.
상등.
같다는 거, 이 상등이라. 자, 고일에서 두 개가 똑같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걸 배워, 복소수가 새로운 걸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죠.
배웠어요.
그럼 새로운 걸 배우면 대체적으로 어떤 흐름으로 가냐면은 첫째, 정의를 해야 되겠죠, 정의.
더하기.
예.
약속. 맞아, 맞아.
예.
이게 뭐다? 약속을 해야 되겠지, 정의. 그 다음 두 번째가 뭐겠냐 하면은 연산을 배웁니다, 연산. 새로운 걸 배우는데 연산이 안 되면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가 둘이가 똑같을 때가 언젠가 약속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똑같다는 개념이 몇 가지 있냐면은 여러분 처음으로 배우죠. 두 복소수가 똑같을 조건.
복소수.
하고, 그 다음에 일 학기는 그걸로 끝이야. 그 다음에 이 학기 가면은 두 집합이 똑같은 조건인 걸 배웁니다.
집합.
집합을 배우고, 다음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함수, 두 함수가 똑같을 조건이 뭐냐 이걸 배우고, 세 가지를 배운다.
아,
그러니까 고일 과정에서 둘이가 같다는 개념을 세 가지를 배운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 복소수에 가서 주목해봐. 복소수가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한 우리가 푸는 문제의 한 절반은 이거 이용합니다. 두 복소수 같을 조건. 선생님 말이 좀 길어 안 길어? 어? 길지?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쓰냐? 그래서 선생님 복소수 옛날에는 같다 이게 상등의 상등 함사. 근데 이걸 더 좋, 이게 더 좋은데 왜 안 쓰는지 몰라. 간단한데. 복소수 상등 집합의 상등, 함수의 상등 이렇게 배웠는데 예전에는 지금 이 상등이라는 말을 안 쓰고 같을 조, 같을 경우, 같을 조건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 복소수 상등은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두 복소수가 뭐야?
네.
같을 조건. 알겠냐?
예.
자, 이 개념이 복소수 문제의 거의 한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좋네.
자, 주목해봐. Look at me. Look at me.
같은 차원.
자, 어떤 복소수가 이 플러스 삼 아이야.
네.
얘가 A 플러스 비아이하고 같습니다.
네.
그때 A가 B가 구하라면 답이 뭘까?
삼.
A는 이고 B는 삼이겠죠.
자, 여러분 딱 걸리는 게 뭐야? A가 얼마?
이, 삼.
B는 얼마처럼 보여?
아니에요?
정말요?
아닌 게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
음,
내가 B를 조작해 볼게. B가 빵이야. B가 빵이면 A가 뭐 되면 되나?
오?
이게 뭐람?
맞아, 맞아.
이건 좀 아니잖아요.
B가 빵이면 음.
그렇지. 근데 틀린 말은 아니잖아.
B가 일이면은 얘가 일이면 일 아이지, I지.
네.
네.
그럼 A는 얼마야? 이거 이
이.
이 플러스 이야.
플러스 이 아이 되면 되잖아.
뭐야.
이렇게 생각하면 답이 몇 개 있어?
아주 많아요.
여러 많죠?
무수히 많으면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럼 잘 봐봐. 우리가 근데 여전히 어디에 걸려?
위에 거.
이거하고 이 나머지하고 차이점이 뭘까?
네.
저건 B의 값을 안 줬어요?
단 에이비는 허수가 아니다.
그 말은.
에이비는 실수이다.
오.
자, 주목, look at me.
아씨.
그냥 이 플러스 삼 엔 A 플러스 B인데 에이비가 구하라 이러면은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한 거야. 답이 몇 개 있어? 무수히 많아.
무수히 많아요.
아씨. 저거 알아서
단 뭐래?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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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뭐?
실수.
실수
이 말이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은 뭐
없으면 답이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아싸.
그렇군요.
자, 그래서 이 복소수, 두 복소수 같을 조건 도대체 뭘 하는 거냐면은 사실 잘 봐라.
제발.
이게 하나의 등식 방정식, 방정식처럼 보여 안 보여?
뭐예요?
이 방정식을 만족하려면 몇 개를 구해야 돼?
한, 해 두 개.
두 개를 구해야 되지. 근데 식이 몇 개밖에 없어?
하나,
한 개.
한 개밖에 없으니까 특별한 케이스잖아.
네.
원래는 에이비 구하려면 식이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에서 일 방식 풀어야 될 거 아니야.
두 개. 네.
그래서 그 특별한 하나의 조건이 바로 뭐야? 바로 이 말입니다. 이 말이 없으면은 안 됩니다.
알겠어?
옙.
네.
그러면은 이 복소수가 같을 조건은 도대체 어떤 문제냐면은 잘 알아. 이거 언제 쓰냐를 알아야 돼. 언제 쓰냐를.
언제 쓰냐?
언제 쓰냐? 어? 딱 써놓으세요. 화살표. 이런 문제 누구나 다 풀어 안 풀어?
풀어요.
얘는 너무 쉬워서 다 풉니다. 근데 약간 복잡하게 해놓으면 여러분이 못 푼다 이 말이야. 자, 언제 쓰냐? 응? 사용된 문자가, 이 문자 에이비가 있어 없어? i는 허수 단위입니다 지금.
네. 네.
어, 얘 루트 마이너스 일 대신 쓰면 이 사용된 문자가 지금 뭐라고 돼? 뭐라고 했어 지금?
실수일 때?
실수.
그렇죠. 사용된 문자가 모두 뭐?
실수일 때.
실수이다. 실수이고 그 다음에 뭐야? 허수 단위 i가 있는 등식 또는 방정식. 사용된 문자가 모두 실수다. 그리고 허수 단위 i가 있는 등식을 풀어라는 개념이 나오면은 우리는 복소수 같을 조건을 이용해서 푼다. 그럼 어떻게 푸는데? 이 이 플러스 삼 i고 a 플러스 bi가 같으려면은 이 두 복소수가 똑같으려면은 물론 에이비가 뭘 때? 실수일 때야. 그래서 실수부는 실수끼리 같아야 되고 허수부는 뭐야? 허수끼리 같으면 되겠지. 이거 되나? 그래서 답이 뭐야? 실수 에이비는? 실수 A는 얼마? 이. B는 얼마? 삼. 이거 되나?
네.
이 개념이 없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거 쉬워서 다 풀어. 숨겨져 있어요. 숨겨져 있어. 숨겨져 있는 것을 못 풀면은 꽝이야. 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말하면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복소수가 조건이 오면은 이 등식을 첫 번째 A 플러스 비아이는 C 플러스 디아이로 고치고, 물론 A, B, C가 다 뭐 돼야 돼? 뭐가 돼야 된다?
실수.
실.
그때 답은 뭐야?
A는 C,
실수는 실수끼리, 그 다음에 허수부는 허수 같으면 되는 거지.
B는 D.
이렇게 고쳐서 A는 C, B는 D 해도 되고, 아니면 A 플러스 한쪽을 한쪽이 빵 되게 만들어. 한쪽이 빵 되게. 그러면 뭐가 돼야 되나?
A는 빵.
이게 빵이 없다는 거잖아. 영 더하기 영 아니잖아. A 얼마?
영.
B도 얼마?
영.
알겠냐? 이 두 가지 중에 고쳐서 어, 이걸 이용해서 풀면 끝입니다.
음, 네.
됐나? Understand?
Yes.
그런데 다시 한번 이야기한다. 복소수 상등 언제 쓰는 거야?
사용된 문자가 모두 실수이고
문제를 딱 봤는데 사용된 문자가 실, 그러니까 실수란 말이 앞으로 대충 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중학교는 말이 없어서 실수였지.
네.
근데 고등학교는 실수란 말이 있고 없고 답이 전혀
달라요.
달라요.
다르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실수가 나왔다 그러면은
아, 아파.
항상 그런 거야. 이게 실수다 그러는데 뭐야? 뭐가 있어야 돼? 뭐가 뭐가 뭐가?
I.
어, 허수단위 i가 있는 등식 문제는 복소수 상등, 즉 두 복소 같은 조건을 위해서 문제 푼다. 어떻게? 이렇게 고쳐서 A는 C, B는 D. 아니면 이렇게 고쳐서 A는 영, B는 영 이렇게 하면 돼. 끝!
네.
됐나?
네.
예.
그럼 아까 우리가 선생님이 풀다 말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
풀다가 한 문제.
제곱에서 i가 되는 복소수 구하라 했어, 안 했어?
네.
Oh my god.
자, 그 다음에 이 복소수 구하래서 제곱해서 i가 되는 복소수 한번 구해볼게. 이제는 좀 어렵긴 하지만 그냥 그냥 한번 참고로 보여줄게.
아유. 네.
네.
어떤 복소수 구하라면은 이거 이용. 방금 뭐라 그랬어?
복소수 상등.
어떤 복소수 구하세요라는 문제 나오지?
네.
네.
그러면 나는 이 복소수를 항상 우리는 어떻게 쓰기로 해? 약속해서 시작!
I.
땡. 아까 복소수는 항상 모양이 있다 그랬잖아. A 플러스 비아이. 이렇게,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네.
이게 끝입니까?
되겠죠.
아니요.
뭐가 또 있어야 됩니까?
실수해야 돼요.
Very good. 이거 뼈 빼먹으면 서술에서 감점.
네?
진짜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진짜요?
예, 아까 내가 그래 이야기했잖아.
그럼 서술형에 저렇게 적어야 돼요. 괄호치고 A, B는 실수?
네, 이거 없으면 무조건 감점 일 점입니다.
와.
그리고 푼 게 엉터리야.
감점?
에이비가 실수가 없는데 무슨 복소수 상등을 씁니까? 그게 다 푸는 거야. 엉터리로 대충 푸는 거야.
아, 그런 거예요?
아.
실수가 있어야 돼야. 조금 전에 그랬잖아. 언제 쓴다 그랬어? 사용된 문자가 모든 실수 회사에 있는 등식은 이렇게 풀면 돼. 이 실수의 말이 없는데 어떻게 그걸 복수 상등을 풀 수 있어? 다 엉터리로 푸는 거지.
미쳤다.
이해가 되나?
네.
예!
그러면 해볼게. 복소수 구하려면 항상 아 나는 구하자는 복소수 뭘, 뭘, 뭘 하면 돼? A 플러스 B 하면 돼? 안 돼? A, B 실수.
네.
그러면은 이거 제곱했더니 A 플러스 비아이를 제곱했더니 뭐가 되는 거? 이거 만족하는 뭐 구하면 돼? A, B 구하면 돼? 안 돼? 잘 봐!
돼요. 네.
등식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넘겨요.
여기에 사용된 문자 몇 개 있어?
두, 세 개, 두 개.
두 개.
I는, I는 루트 마이너스고.
숫자야.
근데 에이비가 뭐라 그랬어 지금?
실수!
실수요.
허수항에 I가 있는 등식 맞아 안 맞아? 무엇을
맞아요.
맞아요.
이용해서 풀어?
복소상등.
알겠냐 복소수. 그걸 인식을 해야 돼. 그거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예.
그럼 어떻게? 여기 I가 있어 없어? 그럼 첫 번째
있어요.
있어요.
방법 이것도 정리해가지고 요거 실수부 요거 허수부에서 여기는 실수부가 빵 허수부 일 하면 돼 안 돼?
일요.
그러면 암산한다. 이거 제곱하면 뭐야?
A제곱
조심해야 돼. 요거 제곱할게. 이거 얼마야?
이비아이
B제곱 I제곱. I제곱 얼마를 했어?
이에이비아이?
B제곱 B제곱 I제곱 I제곱 얼마나 했어 아까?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실수가. 나 플러스 얼마야? 이에이비아이잖아.
이비아이.
와, 씨.
가 I야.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자 실수끼리는 계산해도 실수가 돼 안 돼?
뭐 모르겠어.
얘
돼요.
돼요.
실수 맞아 안 맞아?
네.
네.
그래서 복수 두 복수 같은 쪽으로 쓸 수가 있어 없어? 얘 얼마 돼야
있어요.
있어요.
돼? 얘 얼마
영,
영, 영,
돼야 돼?
영, 일.
일. 죄송.
이거 열 방식 풀면 됩니다.
와우.
와.
그럼 얘 인수분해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는 영.
A 마이너스 B.
이거하고 지금 뭐야? 이에이비는 일 이거 풀어야 되겠지 연립 방식을.
둘 중
네.
이게 몇 개 있어?
하나가 영. 세 개가 있.
아니 이거 두 개 있잖아.
미친. 네.
네.
그러면 이거 영 되는 거 하고 이거 한번 풀고 또 이거 영 되는 거 이거 한번 푸는 거야.
저거 영.
아.
그러면 자 따로 쓸게. A 더하기 B는 영. 그 다음 뭐 풀어야 돼? 이에이비는 얼마? 일 하고 또는 A 빼기 B는 얼마? 영. 빨리 풀게 그냥, 그냥 한번 맛을 보여주는 거니까.
네.
네.
그러면 한 문자 소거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그럼 B는 얼마야?
A요.
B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이 얼마?
일.
일.
A 제곱 얼마?
아씨. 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 맞아. 그래서 A는 얼마?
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아, 예, 씨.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I.
네요.
왜 안 된다? 이거 안 되지. A가 뭐라 했어?
실수래요.
이거 허수잖아. 탈락. 이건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
아,
이걸 만족하는 실수는 있다 없다?
맞다.
없다.
그럼, 그럼 여기 봐.
A는 B.
그래서 이 에이 제곱 얼마야?
일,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A 제곱은 A는 두 똑같지? 그래서 신기하게 답이 뭐냐면은 이 유명한 의미야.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i. 이거 제곱하면 i가 됩니다. 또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i 제곱해도 i가 돼요. 유명한 의미야 이거. 나중에 또 나옵니다 이거.
나, 나 모르고 싶다.
외워야겠네요.
자, 지금 선생님 뭐 했어? 언제 복소수 상등을 써야 되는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네.
네.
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다. 실수 에이비가 이런 문제는 누구나 다 풀어 안 풀어?
풀어요.
풀죠.
이걸 풀어야 돼. 그러니까 보통은 언제 쓰냐면 복소수 구하라 그러면 뭐라 놓는다?
뭐라?
A 플러스 비아이. 모르면 기본적으로 A 플러스 비아이.
응.
그리고 에이비는 반드시 뭐야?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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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입을 딱 했더니 여기서 뭐 구해야 돼? 실수 에이비를 구해야 되겠지.
네.
네.
그 이게 딱 쓰는 순간 생각이 나야 돼. 아, 여기 상위문자 에이비인데 모두 실수 허수아나 i가 있는 등식은 뭘 이용해서 푼다? 복소수 상등 알고 있어야 돼.
복소수. 네.
이해가 됩니까?
네.
예.
그럼 나머지는 쉬워요. 이거 할 줄 알면 이 정도 개념이 돼 있으면 나머지 쉽다 이 말이야. 됐어?
네.
예.
그 다음에 뭐야 거기? 뭐가 있어 다음?
아,
켤레
켤레.
이게 또
켤레 복소수.
복소수.
엄청 나옵니다. 켤레 복소수.
켤레.
켤레.
켤레하면 뭐가 생각나?
한 켤레.
두 켤레, 두 켤레.
그렇지. One pair 아니야 one pair.
한 배웠어요, 켤레.
One pair.
짝, 짝, 짝.
Yes.
예.
네.
그래 비슷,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차 방식 계수가 유리수인, 자, 유리수인 어떤 방식이 풀었어.
예.
이런 의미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equal 제로야. 이 에이비가 유리수야. 그때 한 근이 x가 일 플러스 루트 이도 나머지 한 근은 뭐겠어?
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게 한 세트잖아. 한, 한 세트.
한 세트.
언제일 때, 언제일 때?
언제일 때 실수일 때.
X
에이비가 뭐일 때? 유리수일 때.
아하.
만 그렇게 됩니다. 알겠냐? 이 계수가 다 유리수, 얘는
예.
뭐, 머리가.
어차피 일이니까 유리수고. 그러니까 계수가 유리수인 방식에 한 근이 무리수면은 뭐야? 이 무리수 부호의 부호가 반대인 놈이 한 세트야.
예.
이걸 켤레근이라, 켤레. 한 켤레. 켤레근이라, 켤레근.
켤레.
예.
얘도 짝지 있나 봐.
알겠냐?
네.
그러면 복소수도 마찬가지야. 한 세트, 오케이?
예.
네.
세트인 복소수를 뭐라고 한다?
켤레 복소수.
켤레 복소수입니다. 자, 쉽게 말하면 Z를 갖다가 A 플러스 B야. 이거 쓰는 순간 또 뒤에 뭐 써야 돼? 항상 습관적으로.
A, B는 실수.
A, B는 실수이다.
이거 안 쓰면 선생님한테 더 혼납니다. 요까지 썼습니다, 선생님. 근데 이걸 더 혼납니다. 왜? 이거 없으면 문제를 다 엉터리로 푼 거야.
맞아도요?
당연하지.
그래요?
그럼 이게, 이게 허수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어떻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
허수면 아무것도 못해요.
네, 계산도 못합니다.
미치.
왜? 더하기 빼기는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하는데 이게 허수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계산을 해? 아무것도 안 돼.
음.
이거 다 엉터리야. 그러니까 푼, 그 이유로 푼 거는. 그때 아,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인 건 뭐야?
마이너스 B.
이놈을 이 복소수에 뭐라고 한다? 켤레 복소수라고 합니다. 한 세트. 그리고 뭐라 쓴다면 위에 짝대기를 닦았습니다. 바 이렇게 짝, Z bar 이렇게 합니다.
R.
짝대기를 닦아요. 선분이 아니고 선분은 짝대기를 닦고 이걸 갖다가 뭐라 한다? 우리는 켤레 복소라고 합니다.
R. 음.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이아이, 전 이 복수 자체 짝대기를 끌 수도 있어요. 이거 뭔 뜻이야? 일 플러스 이아이의 켤레 복수예요. 그럼 답은 뭐야?
일 마이너스 이 아이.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인 거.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인 복소수를 뭐라고 한다? 켤레 복수라고 한다.
예.
응.
이해가 되나?
예.
이렇게 위에 직접 끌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이 복소수를 켤레 복수라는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켤레 복수의 성질이에요. 성질. 어? 성질이 중요해. 다 알아야 돼. 다 알아야 돼. 엄청 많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 켤레 복수 성질은. 첫 번째 보면 뭐라 돼 있어? 어? 어머나.
응?
성질이 어디 갔어?
뭐가 없, 뭐 없는데요?
사라졌어요.
아, 저 뒤 나오나 봐.
안
아이씨.
아, 너무해.
배우나 봐.
팔십일 쪽 가, 팔십일 쪽.
아,
미리 해줄게. 여기 있어 없어? 삼 번.
있어요.
성질 있지?
네.
자, 바로 이거 같이 있어야 됩니다. 같이. 자, 봐. 자, Z bar 뭐야? 이거 켤레 복수지. 그거에 또 켤레 복수는 뭐 되겠어?
어?
자기 자신 되겠지.
팔십일.
맞아, 맞아. 맞나?
네.
켤레 복수의 켤레 복수 자기 자신 되겠어, 안 되겠어?
되네요.
되겠죠?
네.
네.
두 번째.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제트 원. 제트 원이 돼 있나?
제트원.
아, 아, 자식 제트 원이 뭐야? 뭐라고 돼 있어, 거기?
원인데.
왜 제트 원 붙여?
제트원.
제트 원 붙여 되나? 제트 원 이란 복소수하고 그 켤레 복수를 합하면은 뭐다?
제트원.
제트원은
항상 실수입니다.
음흠.
항상 실수.
제트 원이란 놈하고 곱하기 그 켤레 복수를 곱하면 또 뭐 된다? 얘도 실수됩니다.
왜요?
내가 증명해줄게. 가만히 있어봐.
알았어요.
자, 켤레 복수끼리 더해도 실수고 곱해도 실수입니다. 근데 이놈이 중요해요. 이놈이.
빼면.
자, 왜냐? 해볼게. 쉽게 해볼게.
예.
여기, 여기 모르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선생님 켤레 복수 성질 잊어먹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Z를 A 플러스 비알. 알겠어?
네.
그럼 그 켤레 복수는 뭐야? Z bar를 A 마이너스 비알 하면 돼, 안 돼?
돼요.
됩니다.
오케이. 이 계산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동형 계산하면 됩니다. 동형 계산. 알겠냐?
네.
그럼 둘이 더해보자. 뭐 되나?
A 제곱, 아, 이 에이.
이 에이 끝.
없어지잖아. A가 실수였지.
어, 예.
맞아, 안 맞아?
어.
그럼 이에이도 뭐야? 실수 돼, 안 돼?
돼요.
곱하면.
근데 A가 실수란 걸 모르면 어떻게 알아? 이게 실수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예.
아하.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켤레 복수 빼면 아닙니다. 빼, 빼볼까? 한번 빼볼까? 빼면 뭐 되나 이거?
빼면요.
동강이 빼면 얼마야? 이 비아이 되잖아.
어머, 허수만 남네.
이 비아이. 아, 요 허수부만 남지. 근데 얘는 허수라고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없다. B가 여기를
B가 영일 수 있잖아. 영 되면 얘는 뭐야? B가 영 되면 허수 실수가 될 수도 있어, 없어?
아, 그렇지.
있어요.
있습니다.
이 비아이 돼도 어, 선생님 허수입니다 하면 안 됩니다. 왜? B가 영이 될 수도 있어 없어?
있어요.
네.
됐어요.
얘는 뭐가 되는지는 뭐 실수 될 수 있고 허수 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좋아.
곱하기.
네.
곱하기.
자, 곱해볼게. 자, 이거 외워야 됩니다. 워낙 많이 나옵니다. 워낙. A 플러스 비아이. 어? 무슨 공식 쓸 수 있어 이거?
합쳐.
앞에 거 제곱 맞아 맞아.
네.
빼기 뒤에 거 제곱이야. 그런데 뭐야? A 제곱 빼기 B 제곱 I 제곱이지. 근데 아까 I 제곱 얼마나 했어?
마이너스 일.
조심해야 돼. 이 이제 계산을 잘해야 돼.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조심해야 돼. 복소수 계산은. 그래서 뭐 되나?
A 제곱 플러스 B 제곱.
그러면 잘 봐. 이게 무슨 말이야?
실수.
켤레 복수를 풀 때 이게 누구야?
실수 부분.
얘는
실수.
실수 부분.
허수부잖아.
아, 허수부.
켤레 복수의 곱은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빨리 써.
네?
거기다 뭐라고?
뭐 어떻게?
켤레 복수의 곱은 뭐야? 실수부 제곱 더하기 이걸 꼭 기억해 두세요. 워낙 많이 나오니까 이걸 알아야 암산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켤레 복수의 곱은 실수부 제곱 플러스 허수부 제곱이라는 것을 꼭 알아둬라.
예.
그런데 이 실수부는 실수다. 맞아 안 맞아?
네.
미친.
허수부도 뭡니까?
실수죠.
실수지요.
예.
실수 제곱하면 아까 어떻게 된다 그랬어?
실수 영 이상.
얘도 뭐야?
영 이상.
더하면 이것도 옆에서 써놓으세요.
영 이상?
그리고 이, 이거는 항상 영 이상 돼야 됩니다. 아, 이것도 이, 이 관련된 문제 나옵니다. 그러니까 켤레 복수의 곱은 실수부 제곱 플러스 허수부 제곱 알아야 되고, 그리고 영 이상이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실수 나오면.
<coughs> 근데 알고 있어야 돼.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
아.
문제를 푸는데 이 켤레 복수의 곱이 엄숙한 곱은 버려야 됩니다. 그건 답이 안 되니까. 알겠나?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왜 그거 하냐면 이걸 우리가 많이 풉니다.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이 아이 이걸 계산하지 말고 딱 보자마자 써요. 마이너스 이 아이. 켤레 복수의 곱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딱 보자마자 실수부 얼마야?
일 곱하기
일,
허수부 얼마야?
이.
이, 돼요.
얘 해도 돼 안 돼? 어차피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뭐 되나?
이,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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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플러스 사 되니까.
네.
사.
그래서 얼마야 이렇게 계산하면? 제곱하면 일 더하기 얼마야? 바로 답을 오라고 쓰셔야 됩니다.
사.
이걸.
네.
예.
알겠습니까?
네.
켤레 복수의 곱은 뭐라고? 실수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의 제곱. 그리고 그 값 항상 영 이상이다.
예.
그 다음에 자, 삼 번이 뭐라고 돼 있어?
삼 번 켤레 복소수의 성질.
삼 번.
삼 번 뭐라고 돼 있어 그게?
제트 원은 Z 돼?
제트 원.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제트 원.
켤레 복소수를 구했더니 처음하고 똑같아졌대.
네. 왜지?
자, 어? 제트 원이라는 복소수가 있는데 그게 켤레 복소수를 구했더니 어? 처음하고 똑같아졌대.
예.
이 말은 중요합니다. 별표죠. 제트 원은 뭐라고? 실수야.
실수다. 뭔 뜻이죠?
알겠나?
네. 알겠네요.
자, 예를 들어서 오의 켤레 복수는 뭐야?
오.
오, 네.
오단 말이야. 똑같잖아.
네.
이, 이 말이야, 이 말.
엄마,
오의 켤레 복수는 오잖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놈이 허수일까 아닐까를 알아보는 방법이 뭘 알아보면 되나?
켤레 복수.
켤레 복소수를 구했더니 처음하고 똑같으냐 안 같으냐 그게 해서 푸는 거 문제, 이렇게 해서 푸는 문제가 있습니다.
같다?
왜 이해가 안 돼?
아.
이걸 실수일까 허수일까 잘 몰라. 그럼 그놈의 뭘 구해보면 된다?
복,
켤레.
켤레 복수를 구해서 처음하고 똑같은지 알아보면 됩니다.
복소수.
그 다음에 어?
음.
켤레 복소수를 구했더니 그 옆에 사 번 있지?
네.
부호가 딱 처음하고 부호가 반대가 됐다. 처음하고 부호가 반대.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때 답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걸 조심해야 돼.
순허수 또는 영.
순허수 또는 영.
첫 번째는 제트 원이 뭐야?
영이요?
제트 원이 순허수가 되든지 아니면 뭐야?
영.
영.
제트 원은 영 되든지. 근데 이걸 자꾸 빼먹고, 여러분이 빼먹고 뭐만 생각한다?
영.
영. 아, 순허수.
아니, 이걸 빼먹고 순허수만 자꾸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순허수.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빼먹, 이걸 빼먹어서 틀릴 수가 있습니다.
영이, 영에 부호가 있어요.
그게 똑같잖아. 영의 켤레 복수는 마이너스하고 같아 안 같아?
영. 아.
맞아, 맞아.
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아이의 켤레 복수는 얼마야?
이 마이너스 이 아이.
그 부호가 딱 바뀌었잖아. 처음 요거의 부호가 딱 반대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그래서 자, 여기서 이거 빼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알겠냐?
네.
네.
이거 빼먹어서 실수를 많이 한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아니면 이제 뭐야? 문제 이렇게 주면 어떻게 돼? 제트 원은 영이 아닙니다라고 하면 답이 뭐겠어?
그러면 허수겠네요.
이렇게 되는데 제트 원은 영이 아닙니다 하면 얘는 뭐야? 아, 순허수라고 말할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이해가 되나?
네.
이거 빼먹으면 안 된다 그랬다. 이거 빼먹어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네.
음,
그러니까 남이 실수하는 걸 내가 안 해야 된다 말이야.
음.
맞아요.
그래야 내가 잘하는 겁니다.
나 못하는
자, 그 다음에 거기 한 방에 오 번, 육 번은 뭐냐면은 켤레 복소수는 잘 봐, 잘 봐, 잘 봐. 그래서 이런 이야기야. 쉽게 말하면 일 플러스 삼 아이가 있어. 예를 들어서 더하기 아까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 아이가 있다 치자.
네. 네.
이 두 복수를 더해서 켤레 복수한 거는, 이 복수를 더해서 켤레 복수한 거는 따로따로 따로따로의 켤레 복수를 더한 거하고 다 또 같다 그 말이에요.
아,
당연한 말 아니에요?
알겠나? 따로 봐가 된다. 따로 봐.
예.
저 무슨 말이냐면은 제트 원 더하기 이 더한 거의 켤레 복수 따로따로 바를 따로따로 쓸 수 있어. 제트 원 바 더하기 뭐야? 제트 투 바 이렇게.
어.
빼기도 된다. 빼기도 빼기도. 그 다음에 곱하기도. 그 다음에 나누기도 똑같다 이 말이야.
예.
단 분모는 영 되는 거는 못 나누죠.
왜,
그거 빼고는 다 된다 이 말이야.
네.
그렇지.
따로 바를 쓸 줄 알아야 돼. 따로 바. 알겠어?
네. 따로 봐.
어.
따로따로 한꺼번에 쓰면 따로 쓸 수 있고, 따로, 따로 쓰면 한꺼번에 쓸 수 있고. 이거 계산해보면 됩니다. 직접 이게 A 플러스 B에서 직접 계산하면 딱 나옵니다. 시간 관계에서 안 하는 거야. 금방 증명 금방 됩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이게 하나 알 수 있는 게 이것도 조심해.
시간 개빨리 가.
자, 여기 봐라, 여기 봐라, 봐라, 봐라. 이게 무슨 뜻이야? 음.
뭐요?
깍꿍이 Z에 요거는 바를 제곱한 거지.
Z.
이건 Z 뭐야? 켤레 복수를 제곱한 거지.
네.
예.
그 다음에 얘는 뭐야?
Z 제곱.
얘는 켤레 복수를 제곱한 거, 얘는 제곱한 거의 켤레 복수지.
똑같은가?
얘도 같을까 다를까?
같이 않을까요?
달라요.
같습니다.
뭐야?
어,
왜냐? 자, 이거부터 방금 배웠지. 곱하기도 다 된다 했어야 안 된다 했어?
안 됐어요.
돼요.
그럼 얘는 뭡니까? 얘는 뭐냐면은 잘 봐. 얘를 고쳐볼게. 얘는 뭐야? Z 곱하기 Z지.
네.
맞아, Z 제곱 맞지?
맞아요.
네.
내가 따로 바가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돼요.
그럼 따로 따로 Z 바 곱하기 Z 바지.
그게 제곱이에요.
아,
그게 이게 Z 바의 제곱이니까. 같아 안 같아?
아, 같네요.
같아요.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야 써먹을 수가 있어.
네.
네.
그럼 이 N제곱도 같겠어, 안 같겠어?
같네요.
같아요.
Z 바를 N제곱한 거나 Z를 N제곱한 거에 켤레 복수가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써놓으세요. 그걸 알고 있어야 이걸 정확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르니까 막 대충 대충 슬렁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요거 이용해서 푸는 게 또 있습니다.
이야,
다 있습니다. 자, 뭐 있어? 켤레 복소수하고 그 다음에 켤레 복소수 뭐 있습니까?
성질.
성질.
성질을 배웠죠. 까지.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시간 한번 볼까? 어이구, 벌써 됐네.